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2021년 12월 22일 최근 슬금슬금 올라오는 삼성전자, 이제 정말 분위기 탄 건가 라는 주제로 미니스탁 매수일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날 미장은 위와 같았습니다. 지수 최고점 대비 다우가 마이너스 2.6%, 나스닥이 마이너스 4.5%, S&P 500이 마이너스 1.3%인 상황입니다. 뉴욕 마감 기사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이든 오미크론에 당황 말라, 트럼프도 부스터 접종했다라는 내용인데요. 미국 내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날 미국 국민을 위한 연설을 했습니다. 내용이 대략 지금은 2020년 3월 코로나 처음 생겼던 그때가 아니다. 2억 명의 사람들이 백신 접종을 했고 우리는 준비가 돼 있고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다 라고 강조를 했다고 하네요. 백신이나 치료법이 없고 필수 의료 장비가 부족했던 2020년 초 팬데믹이 시작했던 상황과는 좀 다르다라는 내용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국경을 봉쇄할 필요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프리장부터 장 초반까지 계속해서 좀 불안불안한 모습을 살짝살짝 보여주다가 이 연설 이후로 확실하게 반등하는 모습으로 장이 펼쳐졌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재봉쇄는 없다. 희망 속 경제재개 관련주 반등. 공급망 대란에도 호실적, 나이키 6% 상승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행 및 항공주들도 5에서 8% 수준으로 상승을 했고요. 우려했던 나이키의 실적 발표가 있었지만 공급망이 또 좀 안 좋았을까봐. 근데 가이던스 대비해서 괜찮은 실적을 보여주면서 상승이 되었습니다. 마이크론 또한 최근 기분 좋게 10%대 상승을 보여주면서 반도체 섹터, 특히나 메모리 반도체 섹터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이끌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시장 단기 과매도 상태, 오미크론 여파 짧고 얕을 것. 최근 공급망 우려, 인플레이션, 테이퍼링, 금리 인상, 오미크론 등의 이슈에 따른 불안정한 장세가 지속되고 있죠. 그래서 지수 자체로도 나스닥이 최고점 대비 6%대까지 빠지기도 했는데요. 기사에서는 전문가들이 오미크론 이슈가 이제는 좀 위험성이 우려했던 것보다는 파악이 되고 있고 심각한 수준이 아닌 것 같다며 현재의 주가에 기회가 있다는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평가액 4,860만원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변함없이 매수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 디즈니 10%대 마이너스에서 많이 좀 회복한 상황이고요. AT&T는 마이너스 15%까지 갔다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블록은 아직도 조금 상황이 안 좋고요. 금일 주문 내역은 디즈니 2만원, 메타 1만원, AMD 2만원, 엔비디아 10만원, 블록 5만원, 총 20만원 매수했습니다.
우리의 삼성전자, 삼전이 최근 주가 흐름이 조금씩 상승을 해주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10조 원 산 개미, 삼성전자 8만 전자 복귀 하나, 내년 기대감도 솔솔. 좋은 주가 흐름에 따라서인지 혹은 이런 이슈들이 먼저 나와서 주가 흐름이 좋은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기사들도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날 주가는 600원 모자란 8만 원에서 600원 모자란 79,400원을 찍어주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미국의 마이크론의 경우에 메모리 반도체 분야의 3등이죠. 삼성전자가 1등, SK하이닉스 2등, 그리고 3등인 마이크론조차도 지금 3등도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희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최근 보시면 요날 10월 14일 거의 저점을 찍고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와서 90불 넘어가고 있고요. YTD year to date 기준으로 22% 오른 상태이고 특히나 10월 중순 아까 말씀드린 이 시점 이후로는 33% 가까이 오른 상황입니다. 상승폭이 상당하죠. 삼전에 비교하자면 좀 부러운데 이 녀석은 뭐 1등도 아닌 녀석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1등은 좀 더 올라줘야 되지 않나라는 내심 기대를 좀 하게 되기도 합니다. 기사를 보시면 메모리 반도체 업황 둔화에 대한 우려가 지나치다는 의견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 뭐 모건 스탠리에서 The Winter is Coming이라고 보고서를 냈었는데 실제 그 윈터가 겨울이 별로 안 추웠다. 별로 안 추운데 느낌이 든다는 거죠. 최근 메모리 업황의 부진이 예상보다 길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중론이 됐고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3위인 마이크론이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과 가이던스를 내놓는 등 업황 개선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심이 호전되고 있다. 2주 뒤에 발표될 4분기 호실적이 또 예상되고 있다는 것도 긍정적이다. 모건 스탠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Winter is coming이라는 리포트 내놓으면서 외인들이 공매도로 주가를 막 패대기 칠 때는 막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삼전 막 5만 전자, 뭐 6만 전자 간다 막 이러더니 결국 이렇게 되면 그들의 외인들의 매집을 위한 작전이었을까요? 지금도 본전 오면 팔아야지라는 생각으로 막 개미들이 던지는 거 외인들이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뚝심 있게 삼성전자를 믿고 하락 시에도 주수를 모으셨던 분들은 최근 그리고 또 앞으로도 좀 보답을 받으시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뭐 저도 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를 289주 확보하게 되었는데요. 마이너스 12% 가까이 떨어졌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상으로는 200만 원 넘게 손해를 보고 있어서 아씨, 내가 한 달에 버는 직장에서 나오는 돈이 얼마인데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이게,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뚝심 있게 참고 버틴 결과 손익까지 거의 다가온 상황입니다. 이제 와서는 참 웃긴 게, 좀 더 믿음을 갖고 사 모을 걸, 살 걸, 그때 살 걸 하는 껄무새로 또 변신하는 제 자신과 마주하게 되죠. 어쨌든 앞으로도 3전 모으기, 3전 후 모으기를 계획하는 것처럼 한번 꾸준히 진행을 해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 기원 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